어, 빌립보서 오늘 사 장 우리 팔 절에서 십삼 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십시다. 빌립보서 사 장 팔 절에서 십삼 절. 우리 지난주에 우리 빌립보 사실 끝장을 제가 먼저 했습니다. 오늘은 사실 빌립보서의 바울이 마지막 당부의 말씀이죠. 마치 유언과 같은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팔 절에서 이렇게 십삼 절까지 하고 대망의 빌립보서를 마치고 또 다음 주부터는 새로운 말씀으로 또 하나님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이든지 참되고 무엇이든지 경건하며 무엇이든지 옳으며 무엇이든지 정결하며 무엇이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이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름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한 것 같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하였거니와 기회가 없었느니라. 어, 그 다음 구절이 없어요? 어, 없네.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형편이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나는 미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분명히 카피를 해서 붙였는데 <laughs> 밤새 어디를 갔지? <laughs> uh, anyway, 이 사람은 말이요, 늘 이렇게 실수가 있어요. 예. 자, 오늘 설교 제목은 비범한 삶의 비밀이라 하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비범한 삶을 살아야 해요. 왜? 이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평범한 분이 아니라 비범한 삶을 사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촌에서 고기를 잡는 어부들을 불렀습니다. 뭐 그 당시 어부들은 지극히 어쩌면 평범하지 못해 더 평범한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을 불러서 하늘의 비전을 보게 하시고 성령을 충만케 하심으로 그들에게 진정 하늘의 증인으로서 하나님의 제자로서 비범한 삶을 살도록 하신 분입니다. 그러면서 동일한 주님이 오늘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부르셨다면 우리도 역시 비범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보통 비범한 삶 그러면 세상에서 부와 경계, 뭐 권세와 명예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다스리는 그런 사람을 우리는 비범한 사람이라 그렇게 정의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비범한 삶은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모든 것에 감사하고 다른 사람을 지배하기보다는 섬기고 나누어주고 베푸는 그런 삶을 성경은 비범한 삶이라 그렇게 정의합니다. 그럼에도 오늘 대다수의 크리스찬들 역시 비범한 삶 그러면 세상의 욕망을 따라 명예를 따라 더 많은 것들을 소유하고 군림하려고 할 때에 성경에 말하는 비범한 사람이 아닌 전혀 다른 방향의 삶을 살고 있지 않는가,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심리학자 밀턴 라키치라는 심리학 교수의 책 가운데 입실란티라는 책에서 세 명의 정신병자가 있었습니다. 입실란테라는 것은 시카고에 있는 한 도시의 이름입니다. 거기 주립병원에 세 사람의 정신병자가 입원했습니다. 이 사람들의 문제가 뭐냐? 저마다 자신이 메시아라고 주장합니다. 이거를 messianic complex라 그러죠. 그래서 밀턴 리키치 심리학 교수가 이분들을 고치기 위해서 어떻게 고칠까 고민하다가 이 년 동안 그분의 행동을 관찰하기로 했습니다. 하루는 정신병자 중에 한 사람인 리온이라는 사람이 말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직접 말씀하셨어. 너는 내려가서 세상의 사람들을 구원하라 그랬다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그랬더니 옆에 있던 조세프라는 정신병, 아니 하나님이 너에게 말했는지 내가 어떻게 알겠느냐, 아마 그렇게 따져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옆에 있던 세 번째 정신병자 클레어가 정색을 하면서 말합니다. 내가 너에게 절대로 그런 얘기를 말한 적이 없어. 자, 무슨 말인지 아시죠? <laughs> 아, 이 사람은 자기가 하나님이에요. 내가 너에게 <laughs> 그렇게 명령을 내린 적이 없다. 그렇게 하는 얘기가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얘기는 우스갯소리지만 현대인들을 살아가는 모든 이들이 갖고 있는 messianic 신드롬, 성공하고자 하는, 다른 사람보다 우위에 서고자 하는 잘못된 가치를 지적하고 있지 않나, 그런 해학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크리스찬으로 세상에 추구하는 비범과는 다른 비범한 삶을 추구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낮아짐이요, 섬기는 것이요, 가진 게 없어도 감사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축복하는 넉넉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비범한 모습을 볼 때에 세상 사람들은 큰 영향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의 삶도 남다른 아름다운 비범한 삶을 남길 수가 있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을 쓴 바울 자체가 사실은 평범한 삶이 아니에요. 예수를 만나기 전서부터 그는 어쩌면 당대의 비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가말리엘 문화에서 최고의 율법을 공부했고 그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고 그 당시 공회원으로서 사실은 그 당시에 가질 수 있는 모든 최고의 스펙을 자랑하는 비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바울이 비범하다고 하는 것은 그가 가진 스펙 때문에 비범한 것이 아니라 그가 가지고 있던 세상의 모든 비범함을 버리고 그리스도를 따랐기 때문에 우리는 바울을 비범한 사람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그처럼 비범한 사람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는 첫째로 세상에 가지고 있던 자신의 모든 비범함을 버렸다는 거죠. 그는 일생 동안 세상의 비범함을 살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투자했지만 예수를 만나는 순간부터 방향을 전환합니다. 아, 그것이 비범한 삶이 아니구나. 그리고 자신의 모든 비범함을 배설물처럼 여겼습니다. 두 번째, 바울이 세상의 비범함을 내리는 순간에 그의 삶에는 말할 수 없는 고난과 동족의 버림과 심지어는 바울을 죽이기 위한 결사대가 형성될 정도로 죽음의 길을 걸어갔다는 그 위대한 삶이 우리로 하여금 바울의 위대함을 이야기하게 합니다. 세 번째, 바울이 위대한 삶을 살았던 것은 바울은 한 번도 자신이 선택한 길을 후회하거나 반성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한 적이 성경에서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런 사명의 길을 끝까지 갔다는 것이 바울의 비범함이라 그렇게 우리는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 장 십일 절에 보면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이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 지금 빌립보 교회에서 감옥에 쓸 것을 이렇게 조달을 하고 도와줬는데 내가 지금 궁핍해서 변명해서 이런 소리 하는 게 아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고픔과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워노노라. 내게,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바울은 자신에게 주어지는 환경에서 자족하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그 일체의 비결은 어디서 배웠는가? 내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배웠다 하는 겁니다. 어쩌면 바울은 세상의 비범함을 통해 자기의 자족하는 것을 배우려고 했지만 거기에서는 실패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 참된 만족의 비결을 배우노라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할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진정 예수 그리스도가 말하는 비범한 삶을 살 수 있겠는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 세 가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 사람됨의 비밀입니다. 우리가 비범한 크리스찬이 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내 자신이 올바른 존재가 되어야 됩니다. 내가 바른 사람이 되고 내 안에 바른 인격을 소유할 때에 우린 진정한 의미에서 비범한 삶의 출발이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성경을 들고 교회를 다닌다고 비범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흉내낼 수 없는 내 안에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인격의 열매가 형성되어야 합니다. 그 인격의 열매가 팔 절에 나와 있죠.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이든지 참되고 경건하며 옳으며 정결하며 사랑받을 만하며 칭찬받을 만하며 덕이 있으며 기림이 있든지 이것을 생각하라. 오늘 본문에는 여덟 가지 덕목이 나와 있습니다. True, honest, just, pure, lovely, virtue, praise. 이 참된단 말은 거짓이 없는, 속임이 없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경건함의 이 셈나라는 말은 신중되고 절제된 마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나오는 동안 옳으며, 이 디카이아라는 말은 하나님으로부터 옳게 인정받는 그런 덕을 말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정결하며, 이거는 도덕적으로 정숙하고 순결하며, 다섯 번째는 사랑할 만하며 프로스펠레는데 보기만 해도 즐겁고 사랑스럽다. 마치 부모가 자녀가 젖을 먹이면서 그, 그 모습을 보기만 해도 아름다운 그런 것을 말합니다. 칭찬할 만하며 유페만데 이거는 존중하고 고사하고 우아하며, 일곱 번째는 덕 아레테인데 도덕적으로 뛰어나서 모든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덕을 끼치는 그런 인격을 말합니다. 여덟 번째 나오는 기림인 에파이노스라 그러는데 도덕적으로 인정되어 모든 사람이 칭찬하는 그런 것입니다. 제가 이거 좀 빨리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사실 요거 하나하나씩만 해도 사실 한 주의 설교가 되는 내용인데, 오늘 여기 여덟 가지 덕목이 나오는데 여러분들 가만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예수를 믿으면서 여기에 있는 참되고 경건하고 옳고 어, 사랑받을 만하며 칭찬받을 만하며 덕이 있고 기림이 있는 내 안에 가지고 있는 그런 아름다운 덕목들이 과연 몇 개나 있겠는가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비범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존재의 변화를 가지고 와야 합니다. 내 안에 바른 존재가 없는데 바른 doing을 하게 되면 항상 문제가 생기죠. 여러분, 교회 리더를 생길 때도 가장 중요한 게 이 사람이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을 만한 사람인가, 그런 사람이 리더가 될 때 문제가 안 생겨요. 근데 모든 사람에게 칭찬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 일을 하게 되면 결국은 불평이 되고 원망이 생기고 시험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비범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먼저 내 안에 존재가 새로워져야 합니다. 내 존재가 새롭게 되면 우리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말하고 있는 여덟 가지 아름다운 이 열매들이 결코 내가 노력함으로 맺어질 수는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 힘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비춰보고 변화의 아름다운 기회를 삼아야 하는 겁니다.
다윗이 시편에서 고백했듯이 내가 죄악 가운데 출생했다. 이 말은 뭐예요? 우리 안에는 이런 아름다운 virtue, 도덕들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신을 성령님께 맡겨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하기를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과 기도 가운데 우리 자신을 비추어 봤을 때에 그때부터 내 안에 속 사람이 생기는 거고 변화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이 미쁘고 의로우셔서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받아주십니다. 그러나 받아주시는데 내가 예수 믿고 새로운 변화를 받았다면 그 다음부터 우리가 성장해야 합니다. 여러분, 어린아이가 뭐 젖 먹을 때는 뭐 밥상에 뛰어 올라가고 난리를 쳐도 부모가 다 이해를 합니다. 그 모습이 이뻐요. 그런데 아이가 열 살이 났는데 밥을 먹는데 밥상에 뛰어 올라가고 그러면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난감하겠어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우리는 내 안에 진정 속사람의 변화를 가지고 와야 합니다. 내가 교회를 오 년 다니고 십 년 다니고 리더가 되고 직분자가 되는 만큼 내 안에 참되고 경건하고 옳고 정결하며 사랑할 만하며 칭찬받을 만하며 하나님이 인정하는 그런 성품의 소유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면 가나안의 혼인잔치를 물로 포도주를 만든 거예요. 여러분, 물맛과 포도주의 맛은 달라요. 그죠? 물맛과 포도주 맛은 다릅니다. 물은 에이치 투오고 포도주는 씨에이치 쓰리 씨에이치 투의 오에이치입니다. 다시 말하면 화학적 성분이 다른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존재 자체가 달라지는 거예요. 삶의 맛깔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색깔이 달라지는 거예요. 삶의 의미가 없던 사람이 삶의 의미를 회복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를 믿는 순간 나만 알던 이기적인 사람이 다른 사람의 존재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사람으로 변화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 평범한 삶에서 비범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먼저 내 존재가 변화되어야 되고 내 존재의 변화는 내가 성령께 붙잡힐 때 가능하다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가 평범한 삶이 아닌 그리스도가 말하는 비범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족하는 비결을 배워야 합니다. 본문 십일 절에 보면 내가 궁핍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한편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 자족하기를 배웠다. 바울이 그 감옥에 있을 때 빌립보 교회에서 그 바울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했어요. 여러분, 공급했다 그러지만 감옥에 있으면 부족한 것이 너무나 많고 불편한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 감옥 안에서 자족하는 비결을 발견했다. 이 자족한단 말은 content라고 그러죠. 영어로. 그릭말로 아우타르케스인데 이 말은 신약 복음 가운데 유일하게 여기에만 나오는 단어입니다. 원래 이 단어는 스토아 철학자들이 사용했던 말이에요.
내가 살아가는데 어찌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환경을 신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거기에 내가 초조하지 않고 모든 것을 숙명적으로 받아들이고 만족하는 것, 그것을 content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내게 주어진 내 힘으로 어쩔 수 없는 것을 그냥 숙명으로 받아들이는 그 단어가 content입니다. 근데 바울은 여기서 말하는 content는 이 의미를 좀 더 벗어납니다. 여러분 생각에서요, 많은 종교들은 자신의 욕심을 비워내고 쏟아냅니다. 자신을 비워내는 것으로 만족이 오지 않아요. 내 자신을 비워내면 비워낼수록 만족 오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더 허무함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바울은 자신을 비워냄으로 만족한 것이 아니라 내가 비워내지만 내 안에 그리스도가 채워짐으로 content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 겁니다. 지금 바울은 자신이 감옥에 있는 걸 신의 뜻으로 숙명적으로 받아들이면서 자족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감옥에 있든지 감옥의 바깥에 나와 있든지 내가 어떤 경우가 되든지 그리스도와 나와 함께 한다면 나는 진정한 의미에서 content, 자족하는 비결을 배웠노라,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에게 주어진 환경이 외적이든지 내적이든지 어떤 환경에 있든지 그리스도의 평강과 사랑과 그분이 나와 함께 한다면 나는 사막에 있을지라도 도시에 있을지라도 골방에 있을지라도 어디에 있든지 내게는 만족하는 삶을 내가 살겠노라, 그런 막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이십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려 하나니 이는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노라. 할렐루야. 굉장한 거죠. 이것이 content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만족의 비결. 난 죽어도 만족하고 살아도 만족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에 바울이 가진 것은 세상적인 것으로 볼 때 다 빼앗겼어요. 심지어 자신의 자유마저 박탈당했습니다. 그가 그 안에서 만족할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뭡니까? 그리스도가 그와 함께 했을 때에 그는 만족할 수 있는 모든 비결을 배웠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면서 만족할 수 있는 게 뭐겠어요? 내가 아무 것을 더 가진다 그래서 조금만 더 하는 게 우리 인생 아니에요? 아무리 올라가도 그 끝자락에 더 올라가기를 원하는 게 우리의 인생이라면 채워도 채워도 끝이 없, 끝이 없다면 그리스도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채워질 때에 진정 우리의 삶 속에 만족이 있고 행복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에서 하나님을 원망했던 가장 중요한 이유는 마실 게 없고 먹을 게 없어서가 아니에요. 그들의 심령이 그리스도 하나님으로부터 떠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진정한 만족을 원하신다면 그리스도로 채워지는 한 분 한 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어, 선교를 하시는 어떤 선교사님이 한번 유대인 회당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제가 말이 조금 빠른데 조금 늦게 할게요. <laughs> 그런데 이제 출애굽기를 읽는데 아, 이분들이 그 모세 이름만 나오면 얼굴을 찌푸리는 거야. 아, 이상하다. 아니, 모세는 위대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는 리더인데 왜 그분의 이름만 나오면 인상을 찌푸리지? 예배가 끝나고 물어봤어요. 아니, 당신들이 왜 모세 이름만 나오면 눈을 동그랗게 뜨고 말이야, 어, 이렇게 표정이 이상합니까? 그때 그분들한테 소리가 아니만 모세가 말이야, 왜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는 거야? 차라리 석유가 나오는 땅, 석유가 나오는 땅으로 인도했으면 너무너무 좋을 텐데. <laughs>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석유가 나오는, 사실 이스라엘 빼고 모든 아랍권들은 석유가 쏟아지잖아요. 그래서 그런데 문제는 석유가 펑펑 쏟아진다고 아랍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전장 만족하고 살고 있나요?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말이에요, 모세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여러분, 세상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없어요. 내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는 건 뭐예요? 광야의 삶을 더해서 내가 너와 함께하는 그 땅, 내가 너와 함께하는 그 시간, 내와 함께하는 그 순간이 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된다, 그 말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가정이 그리스도와 함께한다면 내 가정이 천국이 되고, 내가 광야를 걸어갈지라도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한다면 그곳이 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인생이 내가 행복하게 사는 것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고 그분의 삶과 동행할 때에 내가 아픈지 죽든지 어디에 있든지 거기에 진정한 참된 content와 만족이 있는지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평범한 삶에서 비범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은 내 존재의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진정한 복을 나누어 줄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내가 어떤 환경에 있든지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족할 수 있는 그런 자족의 비결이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 우리가 비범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적응성의 비밀이 필요합니다. 적응성이라는 건 뭐냐면 모든 환경을 넘어대는 참된 자유를 얻는 겁니다. 십이 절에 보면 이런 얘기를 하죠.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 알아. 모든 일을 배고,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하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여기 본문을 가만 보면요, 어, 비천에 처하고 풍부에 처하고 또 배가 부르고 배가 고프고 또 궁핍하고 풍부하고 양극단적인 거예요. 배가 고, 그러니까 부자가 되기도 가난하기도 하고 배가 고프기도 하고 배가 부르기도 하고. 여러분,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 양극단을 왔다 갑니다. 성공이냐 실패냐, 배가 부르냐 배가 고프냐, 부자냐 가난하냐, 이 양극단에서 우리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인생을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때때로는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때로는 실패 때문에 좌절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런 양극단의 삶을 넘어서는 일체의 비결, 일체의 자유함을 누린다 하는 겁니다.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가난한 사람은 돈을 많이 벌어서 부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더 큰 권력을 가지기를 원해요. 우리가 가난하면 열등의식이 생기고 부자가 되면 우월의식이 생깁니다. 힘이 없으면 비굴해지고 힘이 있으면 다른 사람에게 군림합니다. 이것이 인간의 한계예요. 그런데 바울은 내가 지금 소위 말해 권세를 갖든지 내가 부하든지 가난하든지 노예가 되든지 나는 그 모든 양극을 넘어서는 진정한 참 자유를 그리스도 안에서 느끼고 있다. 참 자유자가 됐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권력에, 권력을 갖게 되면 인간은 권력의 노예가 됩니다. 여러분, 물질이 많이 갖게 되면 결국은 물질의 노예가 되는 거예요. 저는 뭐 물질이 많아서 노예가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간에 인간은 그 양극단을 넘어설 수 없는 것이 인간의 한계예요. 여러분, 가만 보세요. 그런데 바울은 그 양극단에서 자유함을 얻은 거예요. 어떻게? 누구 안에서? 십삼 절에 그 말이 나오잖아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것은 슈퍼맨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어떤 것에든지 그리스도가 내게 능력을 주신다면 내가 가난해도 좋고 병들어도 좋고 아파도 좋고 권력이 있어도 좋고 권력을 없어도 좋고 노예가 되어도 좋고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이 넉넉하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그 고백입니다. 이 모든 것이 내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난 가난하다고 주눅들지 않는다. 내가 권력을 가지고 있다고 다른 사람을 지배하지 않는다. 배가 고파도 배가 불러도 살든지 죽든지 내게 능력 주신 주 안에서 나는 진정한 자유로운 누림의 삶을 살고 있다. 그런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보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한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매여서 살아요. 내가 자유한 것 같지만 사실 자유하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내 인생은 나, 내 능력으로 매니지먼트 하려고 하면 힘들어요. 때로는 지치고 절망하고 좌절합니다. 여러분, 건강을 자신하지만 한순간에 건강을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을 이기게 하시는 분이 내게 능력 주시는 그런 분입니다. 저 여러분들 미국이라는 이 좋은 이민생활을 하지만 이민생활 초기에 다들 얼마나 힘들었어요. 다들 얘기 들어보면요, 상중하 다 이게 시리즈 소설책을 내야 돼요. 고생한 얘기를 들어보면. 때로는 인종적인 차별도 있잖아요. 때로는 언어의 장벽이 있고, 때로는 제주도가 한계 때문에 신분 문제 때문에 얼마나 힘들어요. 최근에 또 여러분 또 뭐 닥터 양 아들 용이 죽는 그 사건을 바라봤을 때에 얼마나 가슴이 아픈지 몰라요.
이 모든 것들이 사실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문제들입니다. 그러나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주눅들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디엘 무디는요, 원래 구두 수선공하던, 구두로, 구두를 이렇게 수선하던 사람입니다. 그가 은혜를 받고 그리스도의 사명에 붙잡혔어요. 그러니까 디엘 무디가 가서 부흥회라면 많은 사람들에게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가 영국에 가서 부흥회라면 영국이 뒤집어지고요, 가는 곳곳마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어요. 부흥회와 함께 있던 목사님이 이렇게 물어봤어요. 디엘 목사님, 예? 디엘 무디 목사님, 당신은 성령님을 전세낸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물어봤더니 디엘 무디 목사님, 아니다. 내가 성령님을 전세낸 게 아니라 성령님이 나를 전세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를 잡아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는 평범한 삶이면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비범함을 살고 아름다운 경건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의 속사람이 달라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어떤 환경에 처하든지 진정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진정 아름답고 비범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게 찾아오는 어떤 환경이 있든지 그 환경에서 자유하시는 한 분 한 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